사탄은 어떻게 해서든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도록 그렇게 우리를 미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곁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중보도 하시고 또 우리를 항상 도우시면서 그렇게 나아갑니다. 로마서 칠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우리 안에 두 가지의 그러한 영역이 서로 싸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는 것과, 다른 하나는 내 안에 여전히 타락한 본성이 남아 있어서 서로 다투는 것입니다. 내가 깨어 있을 때는 성령님이 내 안에 충만하여서 나를 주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더욱더 거함으로써 경건한 삶을 살아가게 되지만, 그러나 내가 깨어있지 못할 때는 내 안에 사탄의 그 미혹으로 말미암아 타락한 본성이 나를 주관함으로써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게 되고 나의 유익이나 나의 이익, 나의 쾌락을 쫓아서 그렇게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사실을 로마서 칠 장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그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성령 충만한 모습보다는 사탄의 미혹으로 타락한 본성이 충만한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죄의 유혹에 넘어지곤 합니다. 돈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믿음과 선한 양심을 저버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도 있고, 또 시기와 질투의 그 유혹에 넘어가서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비판하거나 아니면 무관심하게 그렇게 흘러보내곤 합니다. 또 음란한 마음에 넘어가서 마음속으로 간음을 행하곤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처절하게 피 튀기는 그러한 영적인 싸움을 싸워나가야 합니다. 순간순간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지 못하면 결국은 넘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을 잘 알고 있는 이 바울은 제자이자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선한, 선한 싸움을 싸우라라고 그렇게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이하에 보면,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과거에 디모데에게 말한, 전해준 그 복음과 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한 싸움을 싸워 나가라 라고 권면을 합니다. 에베소에 지금 디모데는 젊은 목회자로서 있고 또 목회의 그러한 경험이 부족함에도 거의 없음에도 없, 없, 없는 이 상황 가운데서 디모에게, 디모데에게 꼭 필요한 것은, 디모데가 꼭 붙잡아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또 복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 선한 양심, 그것을 디모데가 붙잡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고, 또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갈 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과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자 하는 그 선한 양심, 그것을 붙잡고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죄에 넘어지지 않고 에베소에, 에베소에서 사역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과 선한 싸움을 싸우며 나가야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악한 시대에서 사탄의 그 모든 유혹과 미혹으로부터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복음과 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어려움과 힘듦과 또 애매한 고난, 억울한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또 막 큰 슬픔과 또 큰 아픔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럴 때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그런 억울한 고난, 또 큰 아픔과 슬픔, 그것들을 이겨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아가고 또 더 나아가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위로해 주시고 또 새 힘을 주셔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위로해 주시고 또 다시 한번 새 힘을 주시면서 날, 저를 이끌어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는데, 동일하게 우리가 하루하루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아침을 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힘들고 고난받을 때, 또 슬픔과 아픔이 있을 때뿐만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평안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안할 때에도 깨어있지 않으면 쉽게 넘어지는, 넘어지게 됩니다. 고난을 당할 때와 또 평안할 때 모두가 동일한 것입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게 된 그때는 위기 때, 고난의 때가 아니라 평안할 때였습니다. 정작 자신의 부하들은 전쟁에 나가 있지만 자신은 전쟁에 나가지 않고 편안하게 다윗성에 있었을 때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보고 간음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바쁠 때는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죄에 대한 생각들 또 잡념이 잘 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가할 때, 평안할 때는 잡생각이 많이 들고 또 많은 그러한 유혹과 미혹을 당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처할지라도 항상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면서 깨어서 몸부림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바울은 그 당시로서는 좀 나이가 많이 든 상황이고, 그리고 또한 이제 죽음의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몇 년이 지나면, 한 오 년쯤이 지나면 바울이, 바울은 이제 순교를 당하게 되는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은 죽는 그 순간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나가겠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연륜이 쌓이면 쌓일수록 신앙이 안일해지거나 퇴보되지 않고 오히려 젊었을 때 그 뜨거웠던 신앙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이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빌립보 삼 장 십이 절 이하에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세상에서의 행복이나 이 세상에서의 평안함을 추구하기보다는 내가 이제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가면, 주님 앞에 내가 서게 되면 주님께서 영광의 면류관을, 부름의 상을 나에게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저 주님 만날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이 땅에서 사명을 충성되게 감당하였던 것입니다. 나이가 많이 들었어도 그 젊, 젊었을 때의 그 신앙, 뜨거웠던 그 신앙, 그것들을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우면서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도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서 새로, 새롭게 마음을 가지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마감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끝까지 부여잡고 사명을 충성되게 감당하면서 나아감으로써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서 주님 만날 때 주님께서 잘했다라고 칭찬받는 그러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바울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권면을 합니다. 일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도와 비슷한 그러한 세 가지 유형을 말하고 있는데 간단히 살펴보면 간구는 자신의 필요와 그 결핍을 간절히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고, 또 도고는 타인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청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중보기도와 같은 것이고, 감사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들에 대해서 고마움을 표현하는 그러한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경건한 성도의 삶에는 이 기도와 간구와 도고와 감사, 이것이 균형 잡혀서 이 균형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전제, 전제 조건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이 나에게 필요하고, 이러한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 가난한 심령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기도와 간구와 도고와 그리고 또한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은 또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라라고 권하고 있는데, 이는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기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셨습니다. 처음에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였을 때도 그들과 또 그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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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했고, 그리고 또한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어서 모든 민족들이 아브라함을 통해 돌아오기를 원하셨고, 또 이스라엘을 통해서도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로 그렇게 삼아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못 박혀 그렇게 돌아가신 이유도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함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대속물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몸값 아니면 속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노예, 노예나 죄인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치르는 그러한 대가를 대속물이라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대속물로 드려짐으로써 모든 사람들이 그 죄의 그 모든 값을 대신 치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복음을 전파하는 그러한 자가 되었고 또한 이방인의 사도로 세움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나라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칠 절에 보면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우심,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부르신 이유도 우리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사실을 마음판에 새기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사명, 그것들을 우리가 붙잡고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온전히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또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특히 대통령이나 아니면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야만 우리가 경건한 신앙을 유지할 수 있고 또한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 정치를 하는 그러한 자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보다는 그들의 잘못된 부분들을 비판하고 또 비난하고 정죄하, 정죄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저도 동일하게 그러한 모습들이 참 많이 있음을 봅니다. 그러나 잘하든 잘하지 못하든 그들은 또 하나님께로부터 세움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허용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우리의 대통령이 되었고 또한 그들이 우리의 또한 높은 위치에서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나라 국민들이 뽑은 지도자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차피 임기 동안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만약 그들이 잘못된 선택을 해서 우리나라가 망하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의, 우리는 신앙도 제대로 할 수 없게 되고 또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되 특별히 대통령과 또 위정자들을 위해서 또 경제를 또 이끌어 나가는 그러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특히 그들이, 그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의와 공의, 공의대로 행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또 그들이 이 나라를 잘 이끌어 나아가서 범죄하지 않도록, 이 나라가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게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그 리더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연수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기도의 대상자도 더 많아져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한 기도의 영적인 지경도 넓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들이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되 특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영역이 넓어지고 또 우리의 기도의 대상자가 많아짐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더 많은 시간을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더 많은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남자와 여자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먼저 남자는 분노와 다툼을 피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남자들은 각처에서, 즉 모든 곳에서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정이나 일터나 그 어디에서든지 기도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남자는 그 당시에 보면 가정의 영적인 지도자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시에도 경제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압박을 느끼면서 가정을 부양해야 하는 그 남자들에게는 경쟁과 또 갈등이 참으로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갈등과 그 많은 그러한 경쟁 속에서도 그들이 분노와 또 다툼을 하지 않고 오직 기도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분노와 다툼이 아니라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노, 그렇게 나아가기 위해서는 기도를 해야 됐었고, 그것도 기도도 한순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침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이, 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간에 각처에서 항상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래야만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분노와 다툼으로 나아가지 않고 오직 절제와 인내로 거룩한 삶을 살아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순간순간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넘어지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여자는 단, 단정한 모습으로 선행을 행하라라고 권면을 합니다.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면 또 이와 같이 여자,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성들은 과거나 오늘이나 미래나 외모에 좀 더 많이 그렇게 시간을 드립니다. 어, 그러나 오늘 말씀은 너무 화려하거나 너무 값진 것으로 하지 말라라고 말을 합니다. 혹 가난한 자들이 그것을 보고 자신들과 비교함으로써 실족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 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외모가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 마음의 아름다움, 그것 믿음의 아름다움을 보기 때문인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소박함과 정절과 또 선행으로 치장하기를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면의 아름다움을 통해 오직 선행으로 나아가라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마땅히 행해야 되는 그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십일 절 이하를 보면 요즘 시대와는 좀 맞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나옵니다. 양성평등을 외치고 있고 또 젠더 갈등, 성 갈등을 중요시하는 그 오늘날 사회에는 좀 맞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이 당시 에베소의 상황을 좀 살펴보면 또 오해가 좀 풀릴 수도 있습니다. 먼저 십일 절 이하에 보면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에베소에는 아르테미스라는 그러한 여신을 숭배하는 신, 신전이 있었고, 또한 그 신전은 여자들이 주도적으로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고 그렇게 역할을 진행했습니다. 이러한 영향을 받은 여성들이 에베소 교회에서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공동체 내에서 자신의 주장을 앞세우면서 분란과 무리를 일으키는 그러한 여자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도적인 권위로 교회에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을 앞세우지 말고 오직 여자는 조용히 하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의견을 그렇게 낼 때는 정중하게 또 겸손하게 그렇게 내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지만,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자신의 주장만이 맞다고 우기는 그러한 자들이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한 것이고, 오늘날에도 우리가 이러한 것들은 우리 교회 가운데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담과 하와 이야기를 예를 들면서 교회의 질서 또는 더 나아가서 가정의 질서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먼저 창조되었고 또 하와가 먼저 죄에 빠졌기 때문에 여자가 돕는 배필로서 그렇게 나아가야 함을 권하고 있습니다. 돕는 배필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에게 무조건 순종하고 무조건 굽신거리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 아니라 남자를 잘 도와서 아름다운 그러한 가정을 이루어 나가라라는 것입니다. 남자는 여자의 도움이 필요로 한 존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좋은 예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입니다. 남편이 바보 같고 또 무능하고 또 부족하더라도 남편을 잘 도와서 세워주고 또 지혜롭게 돕는 배필이 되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또한 그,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의 가장 좋은 모델은 에베소서 오 장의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라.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내는 의견을 내되 주님께 복종하는 것처럼 남편에게 순종하고, 또 남편은 아내를 주님이 교회를 사랑하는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면서 존중히 여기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중히 여기고 서로 돕는 배필이 그렇게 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을 세워나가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요즘 깨어진 가정들이 참 많이 있고, 그리고 또한 서로 사랑하기보다는 그렇지 못한 가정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어, 시대가 더 가면 갈수록 악해지고 가면 갈수록 또 이기적이고 또 교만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 가정이 질서의 그 질서가 온전히 유지가 되고, 그리고 또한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돕는 배필로서 나아가서 연약하고 힘들고 또한 깨어진 그러한 수많은 가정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베품으로써 우리의 모든 가정 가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많은 가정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잔느 기용이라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불의에서 멀어지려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자 하는 소망을 따라가면 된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그 소망을 따라가서 죄를 멀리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는 그 순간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고 또 우리가 깨어있어서 끊임없이 기도로 나아감으로써 우리의 기도의 영역이 더 넓어지고 또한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더 많아져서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고 또 많은 사람들을 위해 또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충성되게 나아감으로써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이 세워짐으로써 우리 가정을 통하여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켜 나아가는 하나님의 그 생명의 빛이 모든 가정 가정들 가운데 스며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씀하였는데 막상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참 힘들고 참 어려움을 바라보게 됩니다. 순간순간 깨어있기가 참 많이 힘듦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하나님 힘쓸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가정들이 변화되게 하시고 우리나라와 우리 우리가 거하는 모든 각처가 하나님 변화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더 아름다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의가 충만하게 하나님 흘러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께 감사와 찬양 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